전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.
어떻게 해요? 어떻게 한번 보여주세요.
<laughs> 이거 뭐 <laughs>
아, 당당하다. 당당하다.
얼마 전에 제 포스터를 보고 시건방지다 뭐 이런 평을 누군가 남겼던 사건도 있었는데, 그것만 보다 하더라도 기가 센 여성에 대한 불쾌함들을 누군가는 갖고 있, 있는 것이죠. 일상생활에서 보면 그런 질문들을 많이 받아요. 너 혹시 페미니? 뭐 혹은 너 메갈이니? 그런 질문에 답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, 일상생활에서. 근데 저 또한 페미니스트 서울시장이 써져 있는 벽보가 벽에 붙는 걸 본 순간 통쾌했어요. 페미니스트라는 말이 이제 더 이상 숨기는, 숨길 단어가 아니라 어, 사회에 전면적으로 공적 영역에서 드러날 수 있는 단어다라는 거를 확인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용기를 받으신 것 아닌가 싶습니다. 페미니스트 정치인으로서 바꾸고 싶은 비전들이 있어요. 서울을 어떻게 바꾸고 싶다라는 모습들을. 근데 그거는 구의원이나 시의원 차원에서는 할 수 없는 일이어서 서울시장 후보로 나섰고요. 어, 지금 스쿨미투나 아니면은 화장실 관련해서 그 몰카 범죄 같은 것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, 이것을 잘 들여다보면 서울시가 나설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리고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하고요. 어, 그런 것들을 설명하고 페미니스트가 정치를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을지를 보여드리기 위해 나섰습니다. 그러니까 성폭력과 성차별을 안 당해본 사람, 여성이 없어서 어, 참, 그러니까 저 또한 성폭력 사건에서 살아남은 피해자이고 생존자이고, 그 제가 고등학교 시절 때 여학생들, 여청소년 학생들과 같이 걸스토크를 밤새 한 적이 있는데, 그때 누가 질문으로 혹시 너 성폭력 같은 거 당해본 적 있어? 라는 질문에 거기 있던 모든 친구들이 다 당해봤다고 했어요. 그게 성희롱부터 그 성폭력까지, 그게 겨우 스무 살도 안 된 청소년들한테 일어났다는 거에 저는 깜짝 놀랐거든요. 그런 시대는 끝내야 한다고 생각해요. 제가 페미니스트 서울시장 후보임을 전면으로 내세웠던 건 제 개인적인 열망도 있어요. 어, 제 후에 태어날 모든 여성들이 이 고통이나 차별을 더 이상 겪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. 어, 화장을 하지 않으면 예의가 없거나 어, 예쁘게 꾸미고 다니지 않으면 면이 안 선다는 생각들을 여성분들께서 많이 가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. 지금 우리 사회에서도 그걸 강요하고 있고, 직장에서 특히나.
어, 그래서 저는 탈코르셋이 어떤 여성 해방 운동의 하나로 읽힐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 근데 어, 꾸밈 노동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그 해석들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꼭 머리를 자르거나 화장을 안 해야지 꾸밈 노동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그냥 개인이 고민해서 선택할 문제라고 생각해요. 누군가는 화장을 하는 것이 노동이 아니라 취미와 즐거움으로 느껴질 수 있는 것이고, 이것이 꾸밈 노동이다, 이것이 탈코르셋이다는 다 개인이 선택하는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. 똑똑한 정치인이 해법을 발견하는 시대는 끝났고, 어, 해법은 이미 너무나도 많다. 차별금지법 또한 나온 지 십 년이 넘었고, 이렇게 낡은 법, 낡은 정치를 끝내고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넘어갈 용기 있는 정치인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국회의 평균 연령이 오십오 점 오 세예요. 그 역대 최고령이거든요. 이십 대 한 명도 없고 삼십 대 딱 한 명 있어요. 그럼 이들이 대표하는 이들이 누구냐를 볼 수 있는 거죠. 자연스럽게 오십 대 이상 손에 아무것도 쥐지 않은 보통인들이 하는 정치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이 시대에는 굉장히 유효한 성과를 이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세상을 바꾸는 건 한 명의 영웅이 아니라고 생각해요. 세상을 바꾸는 것은 개인 개인이 모였을 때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, 그래서 페미니스트 신지예가 아니라 아, 페미니스트들 중에 신지예가 있구나로 기억됐으면 좋겠습니다. 존재 자체가 그 기록될 만한 일이라는 건, 어, 제가 시작한 것이 아니라 수많은 다른 여성 혹은 페미니스트들이 시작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시대의 혐오와 차별을 없애기 위해, 어, 용기 있게 나서는 여성 페미니스트 분들께도 큰 응원과 지지를 보냅니다.